옛날 톤, 앤틱 톤으로 만들고자 하면은, 예, 여기 필름이 있어요. 필름. 어, 뭐로 가져갈까? 예, 일오삼, 일오삼을 네, Come from selection을 열어볼게요. 자, 이런 느낌인데, 예, 여기다가 필름을 끌어와 볼게요. 자, 지금 기본 필름을 적용해 줬는데요. 어, My footage is flat. 뭐 기본 플랫, 예, 이건 이제 원본 비디오. 예, 플랫, 일반적인 사진이나 영상 작업하실 때는 플랫으로 놓고 하시면 되고, 어, 로그로 놓으면은 더 세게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촬영한 영상이 그 채도랑 컨트라스트를 낮춰서 찍는 로그 파일일 때는 로그로 놓으시면은 이 얘가 더 세게 들어가요. 예, 그냥 이제 내추럴하게 찍은 거는 플랫으로 해서 세팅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여기 네거티브 스톡 있죠? 예, 여기에 이제 그 영화 필름이에요. 여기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영화 필름 대표적인 제조사인 코닥. 예, 그래서 오이공일부터 해서 그 톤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예, 비전 투 이런, 이런 약간 어떤 청색, 감색이 좀 더 강화된, 예, 이런, 이런 느낌 톤들이 쭉 있고요. 어, 얘는 오백 티, 얘는 좀 컨트라스트가 좀 세게 가죠. 이렇게. 예. 어, 여기 좀 색이, 색이 더 다양한 거로 보면 좋겠는데, 어쨌든 지금 전체적인 색감은 볼 수 있고요. 음, 더블 X 같은 경우는 흑백, 예. 옛날 막 간첩선 오는 <laughs> 그런 느낌이 되죠. 육이오 때. 육이오 때 장면으로 바뀌어요, 이거. 네. 이러면 더블, 이거 플러스 X, 이건 이제 옛날 이 차 대전 때 장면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네. 네. 옛날에 캡틴 아메리카 일, 그 일 편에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런 톤들이 좀 나와요. 그 히틀러 막 장면 나올 때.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후지필름, 예, 이터나 비비드. 어, 근데 요런, 요런 색감, 이터나 쪽, 요런 색감은 여러분들 그 집에 옛날에 그 팔십, 칠십, 팔십 년대 부모님들 그 찍은 사진들, 사진첩 있으면 꼭 본, 본 적 있죠? 예. 그런 색감하고 좀 비슷할 거예요. 예. 옛날 필름 그런 색. 음. 이터나 쪽, 이런 거. 어, 코닥 이오공 쪽도, 예, 그런 거랑 좀 비슷하고. 음.
그 다음에 아래쪽엔 프롤로크롬, 이것도 이제 시네마 카메, 그 필름들, 예, 제조사들 쭉 있고, 어, 프롤로스티아까지 이렇게 이쪽은 좀 흑백으로 돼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이거는 실제로 이제 이 필름 제조사하고 레드자이언트하고 이제 기술 제휴를 해가지고 거기에서의 어떤 색감 세팅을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요 레드자이언트가 이거 이펙트가 판매될 때 그 라이센스비가 이제 필름 제조사로 가는 거예요. 일정 부분이 그대로. 그래서 코닥은 뭐 디지털 카메라로 넘어가지 않아서 이제 망해가지고, 예, 이제 다른 회사로 인수돼서 이제 그 인수한 회사가 이제 판권만 가지고 있는데, 후지필름은 디지털 카메라로 변신을 해서, 그리고 시네마 장비 렌즈라든가 이렇게 변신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살아남아서 유지를 하고 있죠. 예. 예, 그게 이제 후지, 후지하고 코닥의 운명의 차이예요. 후지는 그, 어, 구십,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중반까지, 어, 모든 카메라 제작, 제조사나 필름 회사 중에서 가장 큰 회사가 코닥이었어요. 팔, 구십 년대에서 제일 매출액이 큰 회사가 코닥이어서 그때는 소니나 니콘보다도 캐논보다도 코닥이 훨씬 컸어요, 매출액이. 그렇게 큰 코닥이 <laughs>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갑자기 몰락하더니, 예, 디, 디카 등장으로 필름 카메라는 안 망한다 그랬어요. 예. 예, 그러더니, 예, 칠 년을 못 버티고 문 닫았어요. 예, 오, 코닥이 원래 호주 회사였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회사는. 노키아가 망했듯이. 노키아가 옛날 이 세대 휴대폰 때까지는, 예, 유럽 최고의 판매였죠. 예, 미국은 모토로라였고, 근데 스마트폰으로 빨리 못 가면서 예, 두 회사 다 몰락을 했는데, 예, 후지는 일본 회사답게 영리하게, 예, 디지털로 바꿔서 즉석 카메라도 만들어 팔고, 예, 예, 빨리 시네마 장비로 넘어가서 이제, 예, 지금까지도, 예, 이어져 있고요. 다른 거로 해볼까? 지금 예, 일사팔, 일사팔에다가 제가 아까 요거, 예, 모조를 잠깐 끄고 여기다가, 예, 필름을 줘볼게요. 그러면 요런 느낌. 예, 약간 느낌이 그 필름 카메라로 찍은 느낌으로 샥 바뀌어요. 예, 이게 이런 식으로 필름 카메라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 원하는 색감을, 예, 이렇게 선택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약간 노이즈가 들어가요. 이렇게 보면은, 예, 필름, 필름은 이렇게 노이즈가 있죠. 예, 그런 느낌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고, 어, 예. 그 다음에 여기 네거티브 스톡이라고 하죠. 이게 이제 촬영하는 원본이고요. 프린트 스톡은 이거는 이제 복사하는 거. 그러니까 영화를 찍을 때 쓰는 필름이 있고요. 상영관에서 상영하는 필름이 있죠. 그 복사하는 필름이 프린트 스톡이에요. 예, 복사용, 상영하기. 원본 가지고 상영하진 않잖아. 그걸 갖다 이제 칼로 잘라서 편집해가지고 하잖아요. 예, 그때 복사하는 거에 따라서도 느낌이 또 달라져요. 이렇게. 예, 후지 필름이 조금씩 다르고. 음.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우리가 그 예, 옛날 필름 카메라 써보신 분들은 알아요. 그 필름이 똑같은 필름과 카메라로 찍었는데 현상소에서 어디 현상소에서 하느냐에 따라 색이 달라지거든요. 왜냐하면 그거는 인화지가 다르기 때문에. 인화지에 따라서 색감이 또 바뀌어요. 그러니까 두 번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찍을 때랑 인화할 때랑 또 달라져. 그러니까 옛날 필름 카메라는 좋은 게 하나 찍은 걸 가지고 현상소 두 군데 이렇게 맡기면은 서로 다른 색감을 얻을 수 있었어요. 예. 일부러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 카메라를 좀 취미로 하는 분들은 예, 그, 그런 식으로 선택해서 막 여러 군데서 인화하기도 했는데 그 의미예요. 네거티브랑 프린트. 영화 필름도 동일한 거고요. 음. 영화 필름 이제 롤로 이렇게 말려 있죠. 그래서 동그란 통에 들어있는 거고. 어, color temperature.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조절할 수 있어요. 색온도. 기본적으로 화이트 밸런스라 그러죠. 붉은 느낌, 푸른 느낌 이렇게 갈 수 있고, 틴트로, 예, 보, 틴트는 이제 보라나 청록, 이거 이제 기본 톤을 잡는 거고요. Exposure는 노출, 예, 예, 노출을 이렇게 더 밝게 하거나 어둡게 하거나. 예, 그다음 컨트라스트, 예, 대비를 올릴 건지 낮출 건지. 약간 뭐 공포 영화면은 대비를 더 올리죠. 그다음에 채도를, saturation을 조절할 수 있고, 예, 이런 식으로. 갑자기 이렇게 하면은 좀, 좀 우울한 느낌으로 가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어디 새벽에 어디 막 이렇게 밀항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놀러 가는 느낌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제 어디 뭐 중국에 밀항하는 느낌이 되는 거고. 예, 여기서도 스킨은 보호돼요. 스킨 톤. 필름도 마찬가지로. 스킨 톤은 따로 조절할 수 있고, 예, vignetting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vignetting을 주면은 가장자리를 이렇게, 아니, 어디 갔지? Vignetting. 예. 어, 스킨 톤, 그 다음에, 아, 빈티지 모던. 예, 제가 이제 철자를 잘못 읽었네요. 어, 이거는 이제 색감을, 제가 다시 칼, 색온도를 영으로 일단 놓을게요. Color temperature를. 그래서 옛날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현대 느낌이고, 지금 제가 토, 어, 필름을 일단 바꿔볼게요. 저 코닥 이오공으로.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빈티지 느낌. 예. 이런 느낌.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빈티지, 이쪽은 모던.
옛날 응답하라 일구, 일구구사, 일, 뭐 일구팔팔. 예, 약간 그거는 빈티지 느낌이잖아요. 약간 느낌. 이, 이걸 이쪽으로 해주면 좀 유사해져요. 음, 그런 톤으로. 어, 뭔가 색이 빠졌는데 그게 완전히 섀도우가 내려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좀 전체적으로 좀 순한, 순화, 순화된 느낌, 섀도우가. 예. 모던 쪽으로 가면은 좀 선명해지고요. 전체적으로 디지털 카메라 느낌이 강해지는 거고. 그래서 이거 하나로도 여러분이 그 구십 년대 톤을 구현할 수 있어요. 그 필름, 그 V, 브이에이치에스라 그러죠. 네, 그, 그런 거로 촬영한 느낌. 빈티지 쪽. 그 다음에 그레인, 어, 노이즈 들어간 거 싫다 그러면 그레인 낮추면 돼요. 그럼 노이즈 빠지는 거고요. 어, 많이 주겠다 그러면 올려줘요. 이 그레인은, 어, 그냥 알지비 노이즈가 아니라 그 실제로 필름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그런 노이즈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게 그레인이에요. 어, 그 다음에 vignette, 여기 vignette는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 살짝 어둡게 하는 거. 옛날 이제 칠십 년대 이전 렌즈들은 예, 광학 성능이 좀 떨어져서 촬영할 때 육십 년대 영화들 같으면 이제 가장자리가 좀 어둡게 되거든요. 예, 그런 느낌을 살려주는 거. 예. 자, 이건 스트렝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제, 해제 적용. 그래서 영상이 시작될 때 이런 식으로 빈티지 느낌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샥 타이틀이 끝나면서 현대 느낌으로 샥 돌아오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혹은 끝날 때, 끝날 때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샥 타이틀 나오면서 방송이 끝나게도 할 수 있고, 마지막은 요건 스트렝스는 전체. 어, 되게 그럼 옵션이 세분화돼 있죠. 예. 이거는 공부를 해야 제대로 조절할 수 있겠죠. 예. 하나하나씩. 예. 느낌을 보면서 이거는, 이거는 조작, 뭐 파티큘러처럼 조작하는 옵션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 하나하나의 어떤 의미, 의미를 이해하면서 실제적으로 만져봐야 돼요. 이거는 영상을, 다양한 영상을 가지고 만져봐야지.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코스모, 필름, 모조, 그다음에 denoiser까지 봤고요.